좀 커버를 해놓은 상태입니다. 이제 그러면서 매출액은 당연히 안 까이고 가파르게 성장을 할 수 있는 구조가 되었고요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매일매일 도움되는 정보 드리는 주식 쉘터입니다. 어, 연휴간 이제 미 부채한도 협상이 잠정적 합의에 도달하면서 조기 타결이 좀 되는 듯한 분위기 보이고 있습니다. 뭐 아직까지 표결이 좀 남아있긴 하지만요. 대부분의 이제 합의를 한 상황이라 공화당 일부만 찬성하면 무난히 끝날 수 있어 보이는 그런 상황입니다. 어, 다만 이미 시장에서도 이미 이러한 부분을 미리 반영한 상태라서요. 부채한도 협상이 막 타결된다고 해서 시장이 뭐 원하시는 만큼 급반등이 나오거나 계속해서 상승을 이어간다고 생각하는 것은 위험하다고 좀 생각이 듭니다. 당연히 반등이 나올지언정 어, 뭐 이제는 기대할 부분이 어, 타결이 되고 나면 사라지기 때문에 당연히 제로소멸로 시장도 고점 형성 후 다시금 박스 하단으로 좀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는 점 염두에 두시고 대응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. 어, 코스피는 그리고 올해 최고가를 갱신 중에 있죠. 보시면은 어, 월봉으로만 보셔도 뭐 지금 코스피가 이천이십삼 년 들어서 여기를 돌파한 적이 이번이 처음이죠. 일봉상으로도 이제 마찬가지인 흐름인데 지금 최고가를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어느덧 이천육백 선 가까이 이제 올라온 만큼 당연히 이런 시장에 무리를 하면, 어, 남들과는 다르게 또 이제 고점에 종목들 물리기가 딱 좋은 그런 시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하루가 멀다 하고 현재 주도 섹터와 순환매가 이제 빠르게 변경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리스크 관리, 포트 수익률 뭐 이렇게 극대화하기 위해서 더더욱 종목 선별과 타점이 중요시 될 수밖에 없는 시장인 점 체크하고 대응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어, 오늘도 피와 살이 되는 브리핑 진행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. 그 전 당연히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일단 뭐 제가 지난주 개인 종목 가지고 계셨던, 이제 계신 분들이 많았던 금양 브리핑을 좀 드렸었는데요. 이미 이제 뭐 주초부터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제가 정리를 하셔라 이제 말씀을 많이 드렸었고, 그리고 몽골 엠오유 건 관련해서 기대감이 너무 오버스럽게 충분히 반영된 주가다. 지금은 추가 하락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주가다. 까지 이제 이렇게 세게 말씀을 좀 많이 드렸었습니다. 이제 하루가 멀다 하고 제가 뭐 주초부터 금요일까지 오만 원 깨진 순간 추가 하락 더 나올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됐죠?
그때 이제 지난주 제가 주초부터 뭐 이십이, 이십삼 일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 주가가 오만 오천 원, 뭐 오만 육천 원 이렇게 움직였었는데 어, 브리핑 드린 날 오만 오천 원, 그리고 오만 육천 원 한번 찍고 그리고 나서 바로 이제 오만 원을 이탈하기 시작했죠. 이날부터. 그리고 나서는 지금 사만 팔천 원에서 뭐 사만 육천 원까지 갔다가 다시 이제 다 간신히 좀 아래에서 버티고 있는 그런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. 어, 이미 뭐 오만 오천 원부터 단순 계산해도 뭐 주가가 십 퍼센트, 십오 퍼센트 이상 빠진 상태죠. 그리고 제가 그때 말씀드릴 때 이제 구만 원에서 오만 원대까지 빠졌으니 여긴 저점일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, 여기 절대적으로 저점 아니다. 추가 하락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다. 계속 말씀드렸습니다. 근데 오늘 또 아, 지금이라도 손절해야 하나요? 어떻게 하죠? 말씀을 주시는 분들이 계신데요. 저는 이제 계속해서 뭐 오만 오천 원, 오만 육천 원 기회 줄 때 매도하시라고 뭐 이보다 더 강력하게 말씀드리기도 힘들 만큼 매도 관점을 잡아드렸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아직 가지고 계신 분들은 객관적으로 말씀을 좀 드려보면요. 또 손절 타이밍 줬는데도 놓치신 겁니다. 지금은 이미 뭐 떨어질 대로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서 오히려 손절을 하면은 최저점 손절이 될 수 있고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이 나왔을 때 손절 타이밍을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, 그렇다고 해서 이게 여기서 상승 추세로 전환한다는 소리가 아니고요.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현재 뭐 가지고 계신 현금이 여기 몰빵이, 뭐 몰빵이 되신 분들도 있고 뭐 하다못해 뭐 오 퍼센트나 십 퍼센트만 담그신 분도 계시고 당연히 뭐 평균 단가 구만 원에 있으신 분들도 계시고 오만 원에 있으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각각 이제 대응 방법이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. 뭐 현금이 많으신 분들은 당연히 여기서 뭐 어떻게 밑에서 담아서 어, 수익 탈출도 가능할 수 있어 보입니다. 그래서 이제 연락 주시는 분들만 뭐 진짜 나는 이제 시키는 대로 뭐 대응을 좀 해보시겠다 간절하신 분들만 저도 이제 마지막으로 라인 체크를 좀 해드릴 예정입니다. 손절을 할 때도 이렇게 밀릴 때까지 밀렸다가 아 이제 진짜 못 버티겠다 싶어서 매도를 하는 게 아니고요. 당연히 전략적으로 최대한 어, 리스크를 좀 줄였을 때 자르는 게 맞습니다. 이렇게 다 떨어지고 또 후회하시면 손실 볼 때는 매번 이제 크게 볼 수밖에 없고요. 오히려 그때보다 이제 뭐 추가 하락이 나오면서 여기서는 우리가 뭐 금양을 갖고 계시지 않으신 분들도 기술적 반등을 짧게 어, 수익으로 노려볼 수 있을 만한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문자 주신 분들은 제가 단기로 또 한번 타점을 좀 잡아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
뭐 제가 지난주에 그렇게 세게 말씀을 드렸는데도 어, 이미 지 할 도리 다 했다, 이 종목은 고점이라서 탈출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뭐 어쩔 수가 없겠지만 저는 매도 의견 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에는 계좌 손실은 계속 불어나고 기회비용도 놓치셨고 수익나는 종목도 놓치고 계시죠. 이것도 제가 지난주에 어, 똑같이 드린 말인데 이제 기억을 하실까 모르겠습니다. 뭐 그래도 주초 빠르게 뭐 대응하시고 문자 주신 분들은 뭐 대응 방향 한 번 더 분명히 짚어드렸고 손실도 잘 줄이고 탈출을 하셨는데 어, 아직도 헤매고 계시는 분들은 진정으로 이제 본인 매매 방식에 이제 반성을 좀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이제 빠르게 정리하시고 문자 받고 수익 보고 계신 분들은 지금처럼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지난주 이어서 이번 주도 계속 수익 보고 계시는데 이제 많이 많이 축하드린다는 말 드립니다. 전반적인 시장 상황과 금양 흐름은 여기까지만 체크하고요. 저는 이제 오늘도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열심히 수익 낼 만한 종목을 잘 찾아왔습니다. 어, 뭐 오늘의 종목은 어떤 테마와 어떤 모멘텀 갖고 있는지, 어떻게 매매를 좀 해야 되는지 당연히 분석 도와드리도록 할 텐데요. 그 전에 이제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간 개인 종목 및 추천 종목으로 짚어드렸던 종목들, 그리고 개인 종목과 겹치는 종목이 있을 수 있으니까 꼭 한 번씩 체크해 보시고 영상 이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방송도 주식 투자에 당연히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니까요. 방송은 항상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하는 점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꿀이 되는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저희가 오늘 볼 종목은 대덕전자라는 종목이고요. 이제 대한민국 이제 대표적인 전자부품 제조사 중 하나입니다. 어, 피씨비 디스플레이 태양광 분야에서 제품을 생산하고 있고요. 어, 피씨비 분야 내 대한민국 일 위 점유율을 보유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. 여기서 이제 피씨비란 전자제품에서 회로를 구성하는 핵심 부품 중 하나고요. 전자부품을 연결하고 전기적 신호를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컴퓨터나 뭐 스마트폰, 그리고 티비 이런 다양한 제품에서 필수적인 제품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전자제품 산업의 성장에 따라서 수요가 지속 증가하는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어서 이제 대덕전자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현재 이제 주 고객처는 삼성전자 그리고 하이닉스 이런 대형 고객사들과 긴밀한 협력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. 그러므로 이제 전 세계적으로 기술도 같이 인정을 좀 받고 있고요. 최근에는 이제 파이브지, 사물 인터넷 등의 새로운 기술 발전에 대응하면서 미래형 피씨비 제품을 개발 중에 있다라고 함께 체크를 좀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슈 보면서 상승 모멘텀 이어서 체크를 좀 해드릴게요. 어, 이제 올해 계속해서 화두가 되고 있는 챗지피티.
이제 열풍 그리고 자동차 전장부품 시장이 좀 확대되면서 지금 이렇게 flip chip, ball layer A, 어, 좀 짧게 플립 칩이라고 말씀드릴게요. 플립 칩 매출 성장세가 기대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그리고 이제 고부가 가치 제품 확대에 따른 매출 증가 그리고 수익 구조 개선으로 매출 등이 전년 대비 벌써 삼십 퍼센트 이상이나 증가를 한 상태고요. 현재 이제 오픈 에이아이 확대로 빅데이터 처리에 필요한 뭐 비메모리 반도체 뭐 이런 수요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시장은 더욱더 확대될 것으로 당연히 전망되고 있고요. 이에 따라서 뭐 이십삼 년도 대표적인 비메모리향 매출 성장은 거의 확실시 되었다라고 이제 전망이 좀 되고 있고, 내년까지 비메모리인 연산 그래픽 통합칩, 어, 뭐 수요 증가를 토대로 대덕전자의 플립 칩 매출액은 지난해 이십일 퍼센트에서 이십오 년 사십오 퍼센트까지 이제 빠르게 확대될 것으로 예상이 좀 되고 있습니다. 물론 이제 단기, 중기 모멘텀을 함께 확보했다고 좀 볼 수가 있고요. 대덕전자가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들어가는 비용 처리를 좀 미리, 어, 선제적인 증서를 통해서 좀 커버를 해놓은 상태입니다. 이제 그러면서 매출액은 당연히 안 까이고 가파르게 성장을 할 수 있는 구조가 되었고요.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제품 포트폴리오 다변화로 중장기적 성장성 또한 당연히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이런 기업입니다. 제가 계속 좋은 점을 쭈루루루 나열을 해서, 어, 당연히 너무 좋은 종목이다, 바로 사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. 이렇게 좋은 점이 많은 종목이라고 해도 무턱대고 들어가면 수익을 이제 보기는 좀 어려운 거 이제는 좀 느끼셨을 겁니다. 항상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요, 최대한 저점에서 잡으려는 습관을 들이셔야 하고, 어디가 저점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 점은 제가 잡아드릴 예정입니다. 저도 이제 정확한 타이밍 노리기 위해서는 당연히 장중 흐름을 체크하면서 진행을 할 수밖에 없고요. 좋은 종목인 거는 모두에게 소개를 해드렸으니 진짜로 좀 수익을 보고 싶다 연락을 주신 분들만 세세하게 제가 라인을 잡아드릴 예정입니다. 당연히 구독 인증 남겨주신 분들한테만 답장 드릴 거고요. 자세한 매매 타이밍, 수익 실현 구간까지 받아보시고 싶으시면 위 핸드폰 번호 이제 통해서 구독 인증 내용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계속 말씀드리지만 좋은 종목은 시장이 많습니다. 다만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매수 타점 또는 매도 타점 하나만 안 맞으면 수익으로 이어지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저한테 이제 문자 주신 분들만 수익 나실 수 있게 제가 라인을 좀 제대로 짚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문자 주셔서 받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요. 여기서 이제 브리핑이 끝나는 게 아니라 더 세부적인 브리핑, 그리고 같은 이제 동테마나 섹터, 이제 함께 수익 챙겨갈 수 있는 부대장 종목들도 당연히 함께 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
진짜로 수익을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배너 통해서 문자 주시면 위 모든 내용 다 오픈해 드릴 거니 이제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되고요. 오늘 소개해드린 종목뿐만 아니라 개인 종목 때문에 매수할 여건이 안 돼서 망설이고 계신 분들도 진단까지 받으시고 이번 종목 수익으로 좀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오월 어, 소개해드린 종목 보시고 문자 보신, 문자 주신 분들 수익 많이 나셨을 텐데요. 수익 보신 분들은 후기도 좀 남겨주시면 저는 다음 시간에 더 힘내서 브리핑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제 여기까지 대덕전자 브리핑 진행해 드렸고요. 저는 주식쉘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